해리 케인! 마커스 래시포드! 필 포든! 안 나가기 쉽지 않은 자리. 그렇지. 쓰고요. 데클런 라이스! 마커스 래시포드! 0점 좋고요. 어차피 연결 안 돼. 아, 걸려 넘어지지. 아, 케인 형. <laughs> 이거거든! 바로 그냥 DD 선입력 계속 갈기고 있어야 돼, 이럴 때는. 뭐해? <laughs> 뭐해? 난 뭐해? 해리 케인. 슈체까지 가는 거야. 연장하자. 아, 병신 같은. 해리 케인. 호호! 마커스 래시포드! 내가 누구냐? 내가 누구냐? 네, 개인적으로 W를 쓰시는 거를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. 골이네요. 마커스 래시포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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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래시포드. 마커스 래시포드. 살짝 툭 줘버리기.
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, 내 거, 내 거야. 래시포드 포트트릭 좋습니다. <laughs> 공격 한 땀 한 땀 천천히 해야지. 빠르게 할 필요 없죠. 요런 식으로. 헤로이카네! 이번 판 좋았다. 좋았다. 슈퍼 챌린저 승격. 몇 점 달라 그럴까? 와, 19점. 야, 이거 챔스 찍지 말라는 거 아니야? 19점은? 아, 나 MMR이 근데 쓰레기긴 하구나. 모르겠다. 뭐 아무튼 <laughs> 뭐 하는 데까지는 해봐야지. 아, MMR 근데 개 쓰레기였구나 나. <laughs> 아무튼 뭐 다음에 봅시다. 아, 자기야, 유니폼 바꿔주라. 아, 씨. 그래, 유니폼이라도 내가 바꿔줬으면 연장을 선택해줬을까? 내가 유니폼을 선택했다면, 유니폼을 반대로 골랐다면 연장전을 선택해줬을까? 이상한 유튜버 돌철돌.